들어갑니다. 1문단. 하이데거는 인간을 자신의 존재 의미에 대한 물음을 제기할 수 있는 현존재라고 정의하고 삶의 실존적 의미를 탐구했다. 일단 하이데거가 정의한 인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줬어요. 인간이란 건 현존재라고 정의가 됩니다. 이 현존재는 자신의 존재 의미에 대한 물음을 스스로 계속 제기하는 존재인 거죠. 그러면서 하이데거에 따르면 현존재는 정해진 운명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라고 했으니까 부정표현 체크. 정해진 운명에 따라 살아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살아가는 동안 계속해서 무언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그 가능성을 바탕으로 자신의 존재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현존재 화살표 연결해 놓을게요. 인간은 현존재입니다. 현존재는 자신의 존재 의미를 계속해서 물으면서요. 그 물음에 대한 답을 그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존재가 되는 거네요. 2문단. 그런데 현존재는 자신이 속한 사회가 요구하는 체제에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고유성을 드러내는 본래적 삶을 살지 않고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게 되곤 한다. 하이데거 입장에서 바람직한 모습은 자기 자신의 고유성을 드러내는 본래적 삶의 모습이겠죠. 동그라미 할게요. 고유성을 드러내는 본래적인 삶이 바람직할 텐데, 근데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니까 살다 보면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게 되고는 합니다. 하이데거는 이를 현존재가 익명의 타인들인 세인으로서 존재하며 비본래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보았어요. 이러한 삶의 모습 세인이라고 부르고요. 역시나 비본래적인 삶이다라고 해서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네요. 이때 세인에 대한 개념정의 익명의 타인들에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주셔야 되는 건 들이라는 이 한 글자예요. 세인은 한 명을 가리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익명, 이름이 없는 여러 명의 사람들을 우리는 세인이라고 하고요. 여러 명의 사람들이 뭉쳐서 하나의 단위로 존재하니까 당연히 개개인의 고유한 성격을 드러낼 수가 없겠네요. 세인은 특정한 누군가가 아닌 익명성을 지닌 모든 타인이기에 마찬가지 모든에다가 강조 표시해 놓을게요. 모든 타인을 가리키기 때문에 세인의 일원이 된 현존재는 자신의 고유성을 잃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삶을 살면 문제가 되니까 그거를 해결을 해줘야 되겠죠? 3문단. 그렇다면 비본래적 삶에서 해방되어 본래적 삶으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에 대해 하이데거는 삶이 유한하다는 인식, 즉 죽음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였다. 본래적 삶으로 나아가려면 죽음에 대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죽음에 대한 인식 밑줄 그을 거고요. 이때 죽음에 대한 인식을 다른 말로 바꾸면 삶이 유한하다는 인식이겠네요. 하이데거에게 죽음은 현 존재가 반드시 맞이하게 된다는 점에서 확실성을 가지며 부터 뭐에 대한 설명이었냐 하면 하이데거가 얘기하는 죽음의 성질이었어요. 넘버링 하려고요. 죽음이란 건 현 존재가 반드시 맞이하게 된다는 점에서 확실성을 갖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1번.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죽는 거예요. 반드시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성질을 확실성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이 죽음은 삶의 일부분입니다. 살다 보면 죽음을 맞이하게 되니까요. 다만 아직 오지 않음의 상태로 존재하는 거예요. 동그라미 3번.
다시 말해 죽음은 현존재 외부에 있는 사건이 아니라 마찬가지 부정표현이니까 중요하게 체크해 놓으셔야 되죠. 죽음이란 건 현존재 외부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현존재 자체에 내재해 있어요. 동그라미 4번 하겠습니다. 죽음은 삶의 일부거든요. 현존재 자체에 내재해 있는 거예요. 또한 죽음은 다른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는 나 스스로만이 경험할 수 있는 고유한 것이기에 대체 불가능성을 지닙니다. 대체 불가능성 동그라미 5번 하시면서 내용 이해하는 게 어렵진 않거든요. 다만 표현 자체가 죽음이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는 거예요. 나만이 경험할 수 있는 고유한 것이에요 라고 적혀 있는 거 눈에 뜨이시면 좋겠네요. 세인의 문제가 자신의 고유성을 잃고 살아가는 거였는데 죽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것이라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죽음이야말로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나의 가장 고유한 가능성이며 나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할 때 자신의 진정한 개인적 삶을 인식하고 본래적 삶을 살아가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것이다. 잃어버린 고유성을 되찾아야 하거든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고유성 중에 가장 고유한 가능성이 곧 죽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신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해야 한다. 두 번째 줄에 있었던 죽음에 대한 인식을 해야 한다. 삶이 유한하다는 인식을 해야 한다. 전부 다 같은 말인 거예요. 필요한 거, 긍정적인 거. 4문단. 하지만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하지 않고 단순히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으로 그칠 때는 본래적 삶을 살아갈 수 없다. 주의하셔야 되겠네요. 위에서 얘기했던 삶이 유한하다는 인식, 죽음에 대한 인식 이런 것들은 모두 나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하는 거고요. 이러한 죽음에 대한 인식이요. 단순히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으로 그칠 때는 오히려 본래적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죽는다는 사실을 인식하면 현 존재는 불안을 느끼게 되고 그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스스로를 세인으로 전락시켜 자신의 죽음을 은폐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다시 비본래적인 삶을 계속 살아가는 거니까. 그리하여 타인의 죽음을 보면서도 자신의 고유한 죽음에 대해서는 잘 실감하지 못하고 오히려 죽음이 자신과는 무관한 사건이라고 외면하며 죽음의 확실성을 부정하게 된다. 아이러니한 거예요. 죽음이 확실하기 때문에 내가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인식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무섭고 불안한 나머지 오히려 그 죽음의 확실성을 부정하고 거기로부터 회피하게 된다는 거죠. 하이데거는 죽음에 대한 이러한 회피와 무관심이 현 존재를 자신의 가장 고유한 가능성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고 보았다. 자신의 가장 고유한 가능성, 가장 고유한 가능성, 죽음이었으니까요. 죽음에서 회피한다는 것은 자신의 가장 고유한 가능성으로부터 회피하는 거예요. 요렇게 적혀 있는 거고요. 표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었던 삶이 유한하다는 인식은 좋은 거고요. 그게 그냥 내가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그치면 부정적인 거고요.
5문단 따라서 하이데거는 삶의 변화를 위해 죽음이 주는 불안으로부터 달아나지 않고 죽음을 대면하여 선취할 것을 요구하였다. 이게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하는 거예요. 죽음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 죽음이라는 가능성 앞에 미리 자신을 세워봄으로써 과거의 비본래적인 삶을 반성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하이데거의 관점은 자신의 존재 의미를 스스로 결정하며 살아가겠다는 새로운 결단을 통한 실존적 삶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지닌다. 하이데거의 이론이 가지고 있는 의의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대로 나지문. 사르트르가 얘기한 죽음에 대한 입장이었고요. 지금부터 가에 있었던 하이데거와 계속해서 비교해 주셔야겠죠? 1문단. 사르트르는 인생을 하나의 긴 기대라고 정의하였다. 인간은 존재하는 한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그런 기대를 넘어 다시 기대를 갖게 되는 실존적 존재 방식을 취한다는 것이다. 사르트르에 있어서 인간의 실존은요, 계속해서 기대를 갖는 거네요. 사람은 살아있는 내내 무언가를 기대하고 그 기대를 넘어 또다시 어떤 것을 기대하니까 인생이란 건 하나의 긴 기대다라고 정의가 된다는 거네요. 그리고 인간은 그러한 기대를 실현하기 위해 현재의 자신을 부정하고 미래를 향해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자유를 가진 존재라고 보았다. 1문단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 주셔야 되는 키워드는 두 개였어요. 인생은 기대입니다. 기대가 인간이 실존적으로 존재하는 방식이고요. 이러한 기대를 실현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다만 이때 인간의 자유는요, 기대를 실현하기 위해 어떠한 행동을 하는 것. 현재의 자신을 부정하고 미래를 향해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자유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현재의 자신을 부정한다는 표현이 사르트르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표현이다 하는 거 소소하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기 부정이라고는 적혀 있지만 지금까지의 자기의 모습을 부정하고 더 나은 모습으로 스스로를 만들어 나가는 존재인 거죠. 2문단. 하지만 삶을 의미 있게 형성해 나가는 기대와 자유, 기대와 자유는 예기치 않은 순간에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죽음과 동시에 중지되므로 죽음은 나의 존재 방식인 기대를 차단하는 것이며 이는 곧 나의 사라짐을 뜻한다. 체크할게요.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계속해서 기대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대는 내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끝나버리는 거니까 이때의 죽음은 기대가 차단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곧 나라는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해요. 전부 다 같은 의미. 그러면서 적혀있는 문구 중에 이 부분 체크하셨어야 돼요. 죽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예기치 않은 순간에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죽음과 동시에 사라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죽음이라는 표현은 하이데거와의 공통점인 거죠. 공통점. 하이데거도 죽음이 필연적으로 반드시 온다라고 얘기했으니까요. 하이데거 땡땡. 죽음의 확실성이라고 얘기했던 건 사르트르도 부정하지 않겠네요.
이와 관련하여 사르트르는 죽음을 나와 관련 없이 외부에서 우연히 나에게 찾아오는 하나의 사실일 뿐이라고 보고 이를 죽음의 우연성이라고 보았다. 적혀있는 단어 죽음의 우연성이라는 성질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 우연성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했는지가 더 중요해요. 우연성이라고 해서 아, 우연히 온다는 얘기구나, 맞는 말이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앞뒤에 있는 표현. 사르트르는 죽음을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나와 관련 없이 오는 거라고 얘기했고요. 외부에서 나를 찾아오는 하나의 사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이데거와의 차이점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이데거는 죽음이 나의 삶의 일부고 그렇기 때문에 현존재에 내재된 거라고 했으니까요. 그에 비해 사르트르는 죽음은 인간과 관련 없어요. 인간과는 별개로 외부에서 찾아오는 게 죽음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단순한 사실로서의 죽음은 삶의 일부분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체크하셔야 되겠죠. 삶의 일부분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차이점. 그러면서 모든 기대와 가능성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다. 3문단. 무언가의 의미를 부여하는 주체인 나가 사라지면 자신의 죽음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불가능해진다. 따라서 죽은 나의 삶이나 죽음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자는 나 자신이 아니라 나와 마찬가지로 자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또 다른 주체인 타자이다. 다른 사람만이 죽은 나의 삶이나 죽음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요. 가령 예시 사례 들어주네요. 어떤 청년이 한 권의 책을 쓰고 갑자기 죽었다고 하자. 이때 그의 죽음이나 그가 남긴 책에 대해서는 철저히 타자에 의해서만 그 의미가 부여된다. 이렇듯 사르트르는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스스로 결정할 수 없다는 점에서 죽음이 나라는 존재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보았다. 마찬가지 차이점이죠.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스스로 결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죽음이 나라는 존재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하이데거와 반대되는 얘기. 그리고 죽음은 그 자체로서는 삶에서 의미를 지닐 수 없기 때문에 삶과 단절된 상태라고 주장하는 등 죽음은 삶에서 실감될 수 없는 것임을 강조하였다. 삶에서 실감 X 해놓으시면 전부 다 하이데거와 차이점이죠. 4문단. 이러한 사르트르의 견해는 죽음을 지나치게 타자 중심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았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나에게는 좋은 위로가 될 수도 있다. 고인의 삶은 타자인 나의 시선에서 재구성되므로 이를 통해 고인과의 기억을 긍정적으로 승화시켜 상실의 아픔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다. 결국 사르트르에게 실존적 삶을 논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죽음에 대한 인식이 아니라 현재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태도이다. 지금 살아있는 현재 자체가 중요하다는 얘기네요.
여기서 주체적 태도란 내게 주어진 자유를 발휘하여 스스로 선택을 내리며 그에 대한 후회나 변명 없이 책임을 지는 것을 말한다. 내게 주어진 자유를 발휘해서요. 스스로 선택을 내리면서 살아간다라고 적혀있는 이 표현이 다른 말로 바꾸면 스스로의 기대에 따라서 살아간다는 말이겠죠. 1문단에 있었던 내용이랑 연결하는 거예요. 인간은 끊임없이 기대를 가지고 그 기대를 실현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했으니까요. 이처럼 사르트르의 관점은 인간이 죽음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실존적 의미를 스스로 정립해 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마찬가지 사르트르의 관점이 가지고 있는 의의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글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가 지문에 있었던 하이데거나 여기에 있는 사르트르나 둘 다 실존주의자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자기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야 한다 하는 점은 동일한 거예요. 다만 자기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기 위한 수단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하이데거는 자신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함으로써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다 한 거고요. 사르트르는 죽음과는 별개로 그야말로 살아있는 삶 자체에 직면함으로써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강조하는 거였네요. 문제 풀러갑니다. 16번 문제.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골라주셔야 되고 1번. 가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구성을 통해 이런 구성 한 적 없죠? 특정 개념의 의미 변화를 설명한다. 의미가 변화한 적도 없고요. 2번. 나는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질문한 적이 없고요. 3번. 가는 나와 달리 특정 철학자의 이론을 언급하며 이론이 지닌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이론이 지닌 한계 얘기는 없었으니까 X. 4번. 나는 가와 달리 역사적 인물의 삶을 분석하며 이 사르트르의 삶에 대한 내용은 없었으니까 X. 그래서 정답이 5번. 가와 나는 모두 특정 개념에 대한 설명을 바탕으로 철학자의 관점에 대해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의의를 언급하면서 마무리됐었죠. 17번 문제. 가의 현존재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골라주셔야 되고 1번. 현존재는 자신이 죽는다는 사실을 인식하면 불안을 느끼게 된다. 맞는 말이죠. 이 불안 때문에 세인으로 스스로를 전락시키는 거였어요. 2번. 현존재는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인식하기 위해 죽음을 은폐하지 않고 본래적 삶을 살아간다. 주의하셔야 되죠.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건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하는 거였어요. 현존재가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하기 위해서 죽음을 은폐하지 않고 본래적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본래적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죽음을 적극적으로 대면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지금 2번 선지는 수단과 목적이 반대로 적혀 있는 거네요. 앞에 있는 게 수단, 뒤에 있는 게 목적이니까요. 그래서 2번이 틀린 거. 3번. 현존재는 세상이 원하는 기준에 맞추어 살아갈 때의 고유성을 상실하고 비본래적 삶을 살게 된다. 맞는 말이죠. 세상이 원하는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는 모습을 세인의 삶이라고 했으니까.
4번 현존재는 죽음의 대체 불가능성을 적극적으로 대면할 때 자신의 진정한 개인적 삶을 인식할 수 있다. 죽음의 대체 불가능성을 적극적으로 대면한다는 건 죽음이 가지고 있는 고유성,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고유한 가능성이다라는 그것을 인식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 본래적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거였죠. 5번 현존재는 정해진 운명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다. 맞는 말 1문단에서 언급돼 있었어요. 18번 문제. 가와 나를 바탕으로 기역과 니은을 비교하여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고르셔야 되고, 선지마다마다 기역, 니은 따로따로 읽으면 복잡하니까요. 세인과 관련된 표현 먼저 다 확인하도록 할게요. 동그라미 1번. 세인은 죽음의 확실성을 부정하는 존재이다. 맞는 말이었죠. 죽음이 너무 무서운 나머지, 불안한 나머지 오히려 죽음의 확실성을 부정하면서 스스로가 죽는다는 사실로부터 회피하려고 했었으니까. 2번. 자신의 죽음을 외면하는 존재입니다. 맞는 말. 3번. 다른 사람과 구별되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틀리죠? 세인은 익명의 타인들로 존재하는 거였으니까요. 4번. 익명성으로부터 벗어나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익명 그 자체였고요. 5번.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결단을 실현하는 존재는 너무 좋은 표현이잖아요. 세인은 이런 존재가 아니죠. 타자와 관련된 설명으로 넘어갈게요. 1번. 타자는 죽음의 우연성을 부정하는 존재이다. 죽음의 우연성을 부정하는 내용은 나온 적이 없고요. 그래서 정답이 2번. 타자는 타인의 죽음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존재죠. 살아있는 동안에는요. 3번. 다른 사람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존재이다. 이런 표현 나온 적 없고요. 4번. 주체성으로부터 벗어나 살아가는 존재이다. 오히려 주체적으로 타인의 죽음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존재였어요. 5번. 자신의 삶에서 기대를 실현하는 존재이다. 물론 타자가 자신의 삶에서 기대를 실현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거나 나에서의 타자는 죽은 사람에게 그 사람의 삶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존재였으니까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온 적이 없죠. 19번 문제. 나의 사르트르의 관점에서 보기에 야스퍼스를 비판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지금부터 사르트르의 입장에서 보기에 적혀있는 사람을 비판할 거고요. 이런 문제 유형, 누구의 입장에서 누구를 비판하세요 라던가 주어진 문장의 전제를 찾으세요, 주어진 문장의 이유를 찾으세요, 이런 유형들은 기본적으로 주관식으로 접근해 주셔야 된다고 했어요. 선지로 내려가기 전에 먼저 생각 정리하고 내려가기. 보기. 야스퍼스는 죽음은 나와 함께 변한다라고 말하며 죽음에 대한 태도가 고정적이지 않다고 주장했다. 자신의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죽음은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일 수도 있고 주관적인 의미를 지닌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이다. 이때 전자의 경우는 죽음을 모든 것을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는 허망한 종말로서 인식하는데 그치지만까지 끊으시면 이때 전자는 하이데거가 얘기하는 세인의 태도랑 연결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후자의 경우는 자신의 태도에 따라 죽음의 의미를 판단하며 참다운 자기 자신으로서 실존할 수 있게 된다. 체크포인트. 자신의 태도에 따라서 죽음의 의미를 판단하면 그것이 오히려 스스로 실존, 자기 자신으로서 실존할 수 있게 하는 수단이 된다라고 적혀 있네요. 이건 사실 하이데거가 얘기하는 죽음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다 쪽의 입장이고요. 사르트르의 입장에서는 죽음의 의미를 판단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 될 수는 없으니까, 죽음 이후에 죽음의 의미 부여는 타자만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비판을 할 수 있겠네요. 1번 선지, 죽음은 삶의 일부분이 아니므로 인간은 자신의 죽음을 맞이해야만 실존적 의미를 지닐 수 있다. 앞부분까지는 맞는 말이지만 자신의 죽음을 맞이한다고 해서 실존적 의미를 지닐 수 있는 건 아니었죠. 사르트르는 죽음에 연연하지 말고 살아있는 삶 자체에 집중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2번 선지, 죽음은 나와 상관없이 찾아오는 우연한 사실이므로 인간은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판단할 수 없다. 죽음은 나와 관련이 없어요. 맞는 말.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2번이 정답 선지네요. 3번. 인간은 자유를 발휘하며 살아갈 수 있으므로 자신의 관점에서 자신의 죽음을 해석하여 실존할 수 있다. 인간이 자유를 발휘하는 사람인 건 맞지만 역시 자신의 죽음을 스스로 해석할 수는 없다고 얘기하는 게 사르트르니까요. 4번. 죽음은 나의 사라짐을 의미하므로 인간은 자신의 죽음의 의미를 찾지 못해 실존적 삶을 살아갈 수 없다. 이 앞까지는 맞는 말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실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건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죽음에 연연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게 골자였죠. 5번. 인간은 각자의 기대에 따라 무언가의 의미를 부여하며 살아가므로 자신의 죽음을 주관적인 의미로만 인식할 수 있다. 자신의 죽음을 주관적으로 인식할 수가 없는 게 사르트르 입장입니다. 20번 문제. 다음은 학생이 작성한 일기이다. 가의 하이데거와 나의 사르트르의 입장에서 이를 분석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골라주셔야 되고, 네모 칸 안에 있는 일기 보시면 오늘은 오랜만에 영화를 보고 왔는데 주인공이 인생의 유한성을 깨달은 이후부터 삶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무척 인상 깊었다. 아, 주인공이 인생의 유한성, 삶이 유한하다는 인식을 한 뒤에 오히려 삶에 최선을 다하게 되었다네요. 하이데거가 겁나게 좋아하겠네요. 사실 인생의 유한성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내 삶의 끝이 있다고 생각하니 별 고민 없이 다른 사람들을 따라 무심코 선택했던 일들을 돌아보게 된다. 계속해서 체크할게요. 별 고민 없이 다른 사람들을 따라서 무심히 선택했던 일들은 과거에 있었던 비본래적인 삶의 모습이겠죠. 세인으로서의 삶의 모습이었을 거예요. 그것을 돌아보게 된다라고 해서 과거에 있었던 비본래적인 삶을 반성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이데거의 이야기고요. 이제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내 삶의 모습을 생각해 봐야지. 이 파트 밑줄 그으시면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주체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점은 실존주의 그 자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하이데거와 사르트르의 공통점이 될 거예요.
내가 좋아하면서 가치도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그래, 좋은 소설을 쓰면 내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사람들이 내 삶을 가치 있게 기억해 줄 테니 훌륭한 작가가 되어야겠다. 다른 사람들이 내가 죽은 뒤에 내 삶을 가치 있게 평가해 줄 거야. 내 삶의 의미를 부여해 줄 거야. 사르트르 입장이네요. 그리고 이 다짐을 지키기 위해 내 삶의 마지막 순간을 항상 떠올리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겠다. 내 삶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이유가 삶의 마지막 순간 죽음을 항상 인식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적혀 있으니까요. 삶의 마지막 순간을 항상 떠올리며 부분은 하이데거 쪽 입장이 되겠네요. 이러한 점을 감안하시면 나머지 1번에서 4번까지 선지는 방금 여기에 분석한 게 그대로 적혀 있는 거고요. 정답인 5번 선지만 보시면 하이데거와 사르트르는 모두 내 삶의 마지막 순간을 항상 떠올리며 최선을 다하겠다는 태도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 동의하겠군. 하이데거는 좋아하겠지만 사르트르는 동의하지 않겠죠? 내 삶의 마지막 순간 죽음에 대한 건 사르트르는 그러한 죽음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의 삶에 충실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으니까요. 여기까지 2세트 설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